오늘은 달팽이들에게 한 마리당 한 개씩 잘라줬어요. 얘가 뭐냐면요, 오이예요. 오이가 얼어가지고 땡땡해졌어요. 물오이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얇게 슬라이스해서 잘라줬어요. 그랬더니 얘네가 엄청 잘 먹죠. 오이를 잘 먹고 있어요. 한 마리에 한 개씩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줬어요. 왼쪽에는 큰 애는 벌써 저렇게 많이 먹고, 이쪽에서는 오이도 먹고 상추도 먹고. 오이가 확실히 인기가 좋아요. 그 이유는 오이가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. 얘네가 냄새를 맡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여기 막 모여있는데 떼어줄 거예요. 야, 어, 검, 안 떼어줘. 야, 떼어봐. 나와봐, 봐봐. 나와봐봐. 야, 어, 장난 아닌데? 자, 너부터 나와. 자, 같이 먹어. 같이 먹어. 너도 나와. 너도 같이 먹어. 할당을 해줘야 돼. 얘네들 싸우지 않게 할당을 해주겠어. 음, 너는, 음, 이거 먹어. 너도 먹어. 자, 큰 거는 너희들이 알아서 먹고. 됐다. 이제, 아참, 집에서 달팽이 새끼들이 있는 거를 다 데리고 왔어요. 새 식구가 또 생겼네요. 그죠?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여기에도 있어요. <laughs> 달팽이 대식구가 돼버렸어요. 얘들도 오이를 잘라줬어요. 얘는 벌써 큰 거 한 개 다 먹고 저만큼 남은 거예요. 역시 대단해. 먹성이 다 오이 한 개씩 갖고 있죠. 얘네 막 싸우고 있어. 내 오이야! 얘들은 뚜껑이 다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뚜껑을 뒤집어 놓으니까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. 오늘은 간식 오이주기였습니다.